안녕하세요. 네, 카메라에 대고 말을 하려니까 어색하네요. 일단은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그냥 제 여행 다니는 거 영상에 남기고 싶고, 또 제가 지우지 않는 한 또 평생 남으니까 내일 베트남을 여행 가기로 했고요. 거창하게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건 아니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, 네, 그래서 찍게 됐습니다. 제 영상을 많이 보진 않겠지만 사람들이 처음에는 베트남 가서 영상을 찍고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정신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그럼 베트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집에서 준비하고 나오고 인천공항 가는 버스 타러 나왔습니다. 와, 아침이라 그런지 와, 개춥다. 입김이 장난이 아니야.
잠시 후 도착 버스는
짐 따로 그냥 들고 아, 네.
짐은 옆에다 그냥 놓으시면 돼요.
버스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잠시 후
옆에 두 자리 앉아갖고 옆에다 놓고 그냥 앉으시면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도착만 하면 됩니다. 간단한 수속도 다 밟고 아침 안 먹고 와가지고 비행기 타기 전에 타코벨 들렸습니다. 이제 이거 먹고 비행기 타면 끝. 점심시간대쯤이라 그런지 사람이 너무 많아요. 너무. 이렇게 3명이 앉는데 와, 큰일 났다. 개 좁아요 자리가. 너무 좁아. 5시간 큰일 났네. 하노이 잘 도착했습니다. 나가서 그랩으로 택시 부르고, 그리고 지금 가고 있는 곳이 호안끼엠이라는 호수가 있나 봐요. 거기를 찍고 가고 있는데 일단 가격은 30만 동 나왔고 그랩 가격으로 거리가 좀 먼 것 같아요. 방금 검색을 해봤는데 좀 많이 멀더라고요. 계획을 아예 안 하고 와가지고 계획이라고 해봤자 빠르면 내일이나 아니면 내일 모레 사파를 갈 것 같긴 한데 제가 가보고 싶은 곳이 한 군데 있어가지고 사실 그거 보려고 베트남을 온 거긴 한데 그거 보고 나서는 진짜 계획이 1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호안끼엠이라는 지역에 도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일단 밥을 먹든 카페를 가든 일단 숙소부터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날씨는 좀 그냥 그렇네요. 그게 좋진 않네요.
아, 지금 잘 도착했는데 깜빡하고 환전을 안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환전하는 대로 지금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. 카페에서 빠꾸 먹었어요. 현금이 없어가지고 시원한 커피 한 잔 빨리 마시고 싶다. 그리고 먼지가 개쩔어요, 먼지가. 이 미세먼지인지 뭔지. 여긴가? 여기 아니네. 환전소 가다가 중간에 ATM 기계 찾아가지고 거기서 돈 뽑고 아까 빠꾸 먹었던 카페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. 거기 현금밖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, 제일 중요한 환전을 까먹다니 멍청하다 멍청해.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호수가 쫙. 여기가 호안끼엠 호수인 것 같아요. 숙소부터 빨리 찾으러 갈게요. 일단 제가 시킨 음료수가 나왔고요. 그냥 일하시는 분한테 코코넛 들어간 음료 아무거나 달라 했는데 이걸 줬네요. 맛있어요. 레시피에다가 코코넛 뭐 그냥 섞은 맛? 달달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쉬면서 숙소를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아, 가격대가 다 애매하네요. 마음에 안 드네요. 일단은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시간이 4시밖에 안 돼가지고. 아고다에서 호텔 찾고 가는 길입니다. 제가 있던 카페에서 거리가 얼마 안 멀어서 걸어서 3분 거리라 하는데 3분 거리. 그리고 제 기억에는 제가 옛날에 호치민에 갔을 때는 신호등 개념이 없었거든요. 근데 하노이 여기는 신호등이 되게 많네. 네, 일단 숙소에 들어왔고요. 숙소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여기 입구 이렇게 돼 있고 401호입니다. 화장실 있고 화장실 겸 샤워실. 이건 뭐지? 이런 것도 있네. 오케이, 냉장고인가? 오, 하나도 안 시원해. 오씨. 그리고 여기. 근데 내가 예약한 방이랑 다른 것 같은데? 이렇게 크지가 않았었는데? 그리고 여기 창문 하나 있고. 여기 무슨 view냐? 오씨, 무슨 view야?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아요, 저녁에. 닫기가 힘들어. 이거 닫히긴 하나? 이거 어떻게 닫아야 돼?
어우씨. 일단 좀 쉬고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와, 너무 배고프네. 그리고 하노이가 지금 막 27도, 28도 이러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더운 것 같진 않아요. 오히려 이따가 좀 더 시간 지나면은 산책하기 좋은 날씨? 딱 그 정도? 좀 쉬고 먹을 때 좀 알아보고 그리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숙소에 좀 쉬다가 뭐 먹을지 좀 찾고 밥 먹으려고 나왔는데요. 베트남 하면은 또 쌀국수 먹어줘야 되니까 쌀국수를 좀 찾아봤는데 백종원님 그 스트릿 푸드 파이터인가? 거기서 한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 쌀국수 집이. 지금 거기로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알려준 지도들이 위치가 다 달라요. 일단은 그냥 가보고 있습니다. 제가 가는 길이 맞길. 날씨도 되게 선선하고 지금 반바지 반팔 입었는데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와, 날씨 딱 좋아요 지금. 근데 막 차랑 오토바이가 많아서 그런지 매연이 와 씨, 서울이야 서울. 무슨 공장 단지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가게 오자마자 주문을 했거든요. 근데 잘 찾아오긴 했어요. 잘 찾아왔고 손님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 제일 기본, 그 다음에 빵, 밀가루 튀긴 거 그냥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. 맛있다. <laughs> 야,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다. 와, 쌀국수 이렇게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와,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. 이 육수 국물이 뭐라 해야 되지? 사리곰탕에 그냥 고수 추가된 맛? 근데 약간 느낌이 좀 달라요. 아니 엊그제부터 막 몸살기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컨디션도 막 되게 안 좋았는데 와, 이거 하나로 그냥 싹 내려간다. 와. 뭐 뭐야, 바퀴벌레. 그럴 수 있지. 원래 식당에 바퀴벌레가 나오면 맛집이라 했어. 와, 진짜 맛있다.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밀가루 튀긴 그거여가지고 이거는 뭐 다른 거 찍어서 먹어야겠다. 막 국물에다 찍어서 먹던데 사람들. 내 모자 들어간 거 아니야?
와, 고기가, 와, 고기 개 많아요. 와, 미쳤다. 와. 자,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는데 소화도 좀 시킬 겸 숙소 쪽으로 일단 걸어가고 있습니다. 그 아까 호수 같은 거 있었잖아요. 호수. 거기 산책 좀 하고 그리고 편의점 좀 들려서 마실 것 좀 사고 그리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숙소로. 아, 배부르다. 아, 정신없어. 아니, 그리고 한국인이 하노이를 잘 안 오나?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아니, 약간 서양권 사람들이 관광객이 엄청 많고 중국 사람들도 좀 보이는데 와, 한국 사람들은 진짜 거의 안 보여요. 거의. 공항에서는 좀 봤는데 이쪽 시내 쪽 오고 나서는 진짜 한 두 명 봤나? 두 명? 뭐 그렇게 막 엄청 많이 돌아다니지 않았지만 여기는 뭔 학생들이 이렇게 많아? 뭐 학교 있나? 아니, 여기 골목길 들어오기 전에 이게 차를 못 들어오게 막아놓더라고요. 근데 앞에 차가 있네? 저 차는 저로 못 나갈 것 같은데? 아, 여기가 학교인가 보다. 여기가 학교네. 학교인가 보다. 학교가 아니라 학원인가? 학교겠지? 아까 낮에 왔던 호수 다시 왔고요. 아까 찍었던 자리인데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는데 와, 불빛이 진짜 예뻐요 지금. 한 바퀴 한번 싹 돌아보겠습니다. 한 바퀴? 아, 한 바퀴 다 못 돌 것 같고 생각보다 큰 것 같은데 여기 뭔가 한강 느낌 나요. 한강? 여긴 뭐야? 아, 관광버스인가? 관광버스인가 보다. 아, 오, 저기 빨간 불빛 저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궁금하네. 와, 이쁘다. 와, 사람 개 많아. 와, 씨. 여기 입구에 도착했는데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아. 티켓이 있어야 들여보내주더라고요. 3만 동에 샀습니다. 1,500원이죠. 1,500원. 비쌌으면 안 살라 그랬는데. Thank you. Thank you. 오, 제가 아까 저쪽 어디서 이 불빛을 봤죠? 와, 여긴 되게 조용하다. 와, 너무 좋은데? 와, 와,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. 여기도 뭐 찍으시네. 야, 여기 사진 명당이다, 명당. 야, 씨. 웅장하노. 뭐라 써있는 거야? 와, 되게 넓네? 뭐야, 여기.
야, 이쁘다. 이게 여유지. 이게 여유야. 스게. 다 투어로 왔나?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옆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향 냄새가 와, 엄청 많이 나요. 향 냄새. 이야, 씨. 너 여기는 찍지 말라 그러네. 오, 뭐야. 오, 여기 신밧드의 모험인데? 신밧드의 모험? 이게 끝인 것 같아요?
Taking a few.
Sorry.
No, no, you're alright.
저기만 가면 엄청 시끄럽고 여기는 또 엄청 조용하고, 와, 분위기가 아예 정반대네. 일단 좀 어지러웠던, 조금 힘들었던 하노이 1일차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막 몸살 기운도 있고, 그리고 매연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공기도 안 좋고 막 그러니까 컨디션이 좀 안 좋았거든요. 아까 밥 먹고 좀 괜찮아진다 싶더니 긴장이 또 싹 풀렸는지 좀 그러네요, 몸이. 오늘은 숙소를 좀 일찍 들어가서 좀 푹 쉬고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만 또 날이 아니니까.